자, 단어장 잠깐 밑에 있는 거 같이 봅시다. 15강 2번이죠. Philosopher 철학자, reveal 드러내다. 반대말이 뭐냐?
Conceal.
Conceal 쓸 수 있죠. Notion 개념, 관념이라든지 개념, 관념, 생각. 이 notion이라는 단어가 나오면 뒤에 보통 접속사 that이 많이 붙어요. 그러니까 notion이라는 단어가 개념이라는 단어라고 했잖아. 얘는 보통 가장 많이 붙는 거 이 뒤에 that절 있죠? 명사절 that절. 여기 이렇게 붙을 거거든. 그러면 얘랑 얘랑은 무슨 관계야? 얘가 명사절이고 얘가 명사라고 했으니까 같은 거죠. 이게 동격절이라고 너네가 배운 거야. 그래서 뭐뭐라는 생각, 개념, 이렇게 뭐뭐라는 생각, 개념, notion that. 자, problematic 별표 치시고요. 문제가 되는. Salmon, 연어, spawn, 산란하다, 알을 낳는 게 산란하다야. A, variety가 다양한인데 various 같은 말이죠. Smash, 두드리다. 뭐 뭉개다, 부수다 뜻도 있고. Experience, existence죠. 존재. 동사는 exist. Partial, 부분적인. 그건 편파적인이라는 뜻도 있어요. 편파적인. Continued, 지속적인인데 continuing이라고 돼 있죠. 그것도 있고 우리가 알고 있는 무슨 단어도 있었니?
Consist.
Constant가 있죠. Constant, 지속적인. Constant, 지속적인, 끊임없는. Constant. Unchanged가 변화하지 않는인데 unchanged도 있고요. Invariable, 변함없는. Invariable. Incoherent인데 논리적으로 일관되지 않은인데 coherent가 반대말이거든. 일관성이 있는이에요. Coherent는 논리적으로 타당한, 일관성이 있는 뜻이거든. Coherent가. 자, 봅시다 이제. <clears throat> 이 철학자에 따르면 첫 번째 문장에 가주어 진주어 문장 나왔죠? 색칠해봐. It is incoherent인데 논리적으로 일관성이 없다 라고 얘기한 건 이 to부정사로 생각하는 것이, 봐봐, 이 진주어로 생각하는 것이 좋다야 나쁘다야? 좋지 않다예요. 논리성이 없다라는 게 이게 좋지 않다는 거거든? 이게 잘못됐다라고 얘기하는 건데 뭐라고 생각하는 게 잘못됐다라고 얘기한 거예요?
자, something is real nature. 진정한 특징, 특성이지. nature. 자연하지 말고 특징, 특성, 본질. 특징, 특성, 본질 이 뜻이에요. 어떤 무언가의 진정한 본질이라는 게 is revealed. 드러나게 된다 라고 했는데 어떨 때, 이게 조건이지. 어떨 때 드러난다. It is in its correct environment인데 정확하게 딱 맞는 환경. 정확하게 딱 맞는 환경이 있을 때, 정확하게 딱 맞는 환경이 있을 때 진정한 특성이 드러난다 라고 생각하는 것은 뭐하다?
일관성.
일관성이 없다. 즉 잘못됐다 라고 이미 비판을 했어요. 그럼 반대로 생각하면 맞다는 얘기잖아. 반대로 생각하면. 그럼 어떨 때? 여기를 봐야지. 어떨 때? 꼭 정확하게 꼭 맞는 환경이 아닐 때라는 거지. 꼭 정확하게 맞는 환경이 아닐 때 진정한 특성이 드러난다는 얘기죠. 추측해 볼 수 있지, 그렇게 반대로. 그게 주제문이에요. 자, first of all, 우선적으로 먼저 the whole notion 나는데 뭐뭐에 대한 개념이라고 보세요. 뭐뭐에 대한 개념 혹은 뭐뭐라는 개념. 그럼 얘도 동격이야. 동격. 자, 여기서 지금 방금 말한 correct environment 나왔죠? 정확한 환경. 이 정확한 환경이라는 것 자체가, 이 전체적인 개념 자체가 뭐하다? 문제가 된다. 그러니까 이미 비판을 했어요. 이게 좋지 않다. 이게 문제다. 라고 얘기했어. 다시 한번 얘기하면 이게 잘못됐다 라고 얘기한 거야. 알겠지? 그럼 이게 잘못됐다는 건 알겠는데 또 한번 Isn't the notion of what is correct 나는데 이 정확한 것이라는 거의 개념, 뭐뭐라는 개념이라고 했지? 아까 뭐뭐라는 개념. What is correct? 정확한 것이라는 개념이 is relative to 나오죠? 뭐뭐에 대해서 상대적이지 않니? 라고 하는 거야. 뭐에 대해서? 다양한 상황에 따라 concerns니까 다양한 situation에 되죠. 다양한 상황에 따라서 상대적이지 않은가, 즉 달라질 수 있지 않은가 라는 얘기한 거야. 그럼 다시 한번 거꾸로 올라가 보면 이 what is correct니까 정확한 것이라는 개념, 정확한 것이라는 개념은 뭐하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서 다양한 상황에 따라서 상대적일 수 있기 때문에, 그치? 상대적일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한 환경이라는 개념이 뭐하다? 잘못된 것이다 라고 얘기했고, 그래서 정확한 환경에 맞는, 정확하게 맞는 환경이 있을 때 무언가의 진정한 특성이, 본질이 드러난다라고 생각하는 건 잘못됐다라고 한 거예요. 내용이 됐죠? 거꾸로 올라가 보니까. 그 다음 여기서 정확하게 맞는 환경, 연어, 얘 예시인 거야 그럼.
연어에게 있어서 for니까 연어에게 있어서 이렇게 합니다. 연어에게 있어서 정확하게 맞는 환경은 이게 주어죠. 동사가 여기 있는데 지금 가운데 껴있는 부분 접속사 when 다음에 ing 왔죠. 이거 뭐라 불러? 이 ing 이름?
분사.
분사구문 알지? 분사구문은 무슨 절이니?
부사절.
부사절이죠. 그럼 when cooking one인데 이게 목적어지? 이 one이 대명사니까 얘가 가리킨 게 뭐겠어? salmon일 거 아니야. 그럼 연어를 요리할 때 연어에게 있어서 correct environment, 정확하게 맞는 환경이라는 건 아마도 뭐일 것이다? heated oven일 것이다. 그죠? 달구어진 오븐일 것이다. 그 다음에 이번엔 its가 누구예요? salmon이죠. 그럼 연어가 뭐 하기 위한? 연어가 산란을 하기 위한 correct environment 나왔죠? 연어가 산란하기 위한 올바른, 정확한, 꼭 맞는 환경이라는 건 무엇이다? Something else다. 그 밖에 다른 것이다라는 거죠. 다른 거라는 거야, 다른 거. 이게 아니지. 산란하기 위해서 올바른 환경이 달구어진 오븐이겠어요? 아니잖아. 다른 것이다라는 거야. 지금 예시를 들었는데 어때요? 연어에게 있어서 환경이 어떻게 됐어? 바뀌었죠. Correct environment라는 게 상황에 따라 바뀌었지. 그래서 얘기했잖아. 상황에 따라 뭐하다? 다양하다. 즉 달라질 수 있다. 그래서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 건데 어? 어떻게 정확한 꼭 맞는 환경이 있을 때 이 진정한 특성이 드러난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냐라고 하는 거죠. 그럼 우리가 알고 싶은 건 뭐냐면 그럼 이게 잘못됐다는 건 알겠는데 그럼 어떨 때가 좋냐 이거야. 어떨 때가. 자, 지금 다 나왔죠. 그러나 more importantly, 보다 중요하게도 지금 잘 보면 to부정사를 주어로 썼어요. 내가 to부정사를 주어로 쓰는 건 흔치 않다고 했지. 흔치 않은데 썼잖아, 지금. 거기에다가 지금 뒤에 또 보면 to부정사를 또 보어에도 썼어요. 둘 다 썼죠. 중요한 거거든, 그럼. 무언가의 특징을 안다라는 것. 위에서 우리 알고 싶어 했잖아, 그지? 안다라는 것은 뭐 하는 것이다? To know 하는 것이다. 그럼 얘가 중요한 건데. How it is in a variety of environment인데 이게 중요한 거죠. 이 부분. 다양한 환경 속에서 그것이 어떻게 존재하는가. 이게 있다지? be동사 1형식일 때는 존재하다 있다니까. 다양한 환경 속에서 그것이 어떻게 있는지를 아는 것이다. 그럼 다시 거꾸로 얘기하면 우리가 뭐 하기 위해서는 무언가의 진정한 특징, 특성, 본질 이걸 알기 위해서는 어디 속에서 봐야 한다? 다양한 환경 속에 있는 걸 봐야 한다.
알겠어? 다시 한번, 이게 잘못됐다며. 정확한 환경이 있는 걸 있을 때 보는 건 잘못됐다고 했잖아. 그럼 어떨 때 있는 게 좋다? 다양한 환경. 꼭 맞는 환경 말고, 꼭 맞는 환경 말고 다양한 환경. 이 다양한 환경 속에 이것이 어떻게 존재하고 어떻게 있는지를 아는 것이 바로 뭐야? 얘의 본질을 아는 거야. 내용이 이해됐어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얘하고 얘하고 똑같다고 했잖아. 그럼 얘가 중요한 거야. 그리고 주어 자리에 지금 to부정사를 쓴다는 거 흔치 않은 경우도 쓴 거니까 대놓고 주제문이라고 얘기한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 to know부터 여기까지를 색칠하시면 돼요. 거기다가 앞에 more importantly까지 보여줬으니까 굉장히 중요한 문장이겠지. 핵심 문장이라고 보면 돼요. 그리고 지금 여기 보면 예시가 나왔잖아. 이번엔 뭐에 대한 예시를 했어요? Iron's nature. 철의 특징, 특성, 본성. 그러면 철의 본성을 알기 위해서는 어떻게 보자는 얘기가 나오겠어? 추측해봐. 어떻게 보자? 다양한 환경 속에서 얘를 보자 라고 하겠지. 그렇지? 주제문이었으니까. 그래서 여기 이거 빈칸 만들어 놓으세요. 여기 to know부터 이렇게. 여기가 지금 주제문이니까 빈칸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철에 대한 예시를 한다고 얘기했죠? 봅시다. 이거 어떻게 얘기하는지. 자, 예를 들면 이 철의 쇠의 특징, 특성, 본질이라는 건 fully understood 된다고. 완전히 이해가 되어질 수 있다 라고 했거든. If we know how it behaves 나죠? When it is hot, cold, smashed, left in water, and so on. 이게 다 뭐겠어? 바로 위에 있던 다양한 환경이에요. 위에 나왔던 variety of environment의 예시가 바로 얘네들이죠. 이거의 예시가 이거예요. 알겠죠? 다양한 환경의 예시가 바로 뜨겁고 차갑고 두들겨지고, 그지? 물속에 있을 때 이게 다양한 환경 속에 있은 거잖아. 다양한 환경 속에 있을 때 이것이 어떻게 존재하는지를 아는 거라고 했잖아. 이 다양한 환경 속에 있을 때 얘가 어떻게 행동하는가, 즉 어떻게 존재하는가. 같은 말이야, 두 개가. 알겠죠? 지금 여러분들이 빈칸 만든 곳이랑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다 똑같은 거. how부터 여기까지가 다 얘하고 똑같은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예시를 들어줬으니까 여기가 빈칸으로 나올 수 있다 라고 얘기한 거예요. 이해됐어요? 다음 문장. 자, knowing how iron behaves when left in conditions optimal to its continued unchanged existence. 때 되게 어렵죠, 이거. 별거 없어요. 마지막 거만 되니까. 어떤 상태야? 변화하지 않는 상태. 변화하지 않는 상태에서 얘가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아는 것이라고 했지. 이게 어떤 환경인 것 같아?
맨 첫 번째 얘기했던 어떤 환경? Correct environment예요. 지금 보면 when부터 여기까지 blah blah 쭉 얘기하는 게 다 어떤 내용이야? 이게 맨 첫 번째 문장에 얘기했던 어떨 때? Correct environment에 이 환경 속에 있을 때야. When in correct environment 이렇게 쓸 수 있겠지. 이 부분의 내용을 짧게 줄였어요. 그래서 꼭 맞는, 그지? 이 환경 속에 있을 때 이 철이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안다라는 것은 only가 나왔죠. Only gives 무슨 방법, 무슨 관점밖에 못 줄까? 본질에 대해서 전체적인 시각을 주겠어요? 아니지. 한 부분밖에 못 주겠지. 일부밖에 못 주겠죠. 전체를 볼 수는 없어요. 그래서 partial의 반대말이 뭐야? Partial의 반대말 whole이에요. Whole. 전체적인 관점. 그리고 view라는 건 관점이라는 단어가 perspective인 거 알고 있지? Perspective. 그래서 partial이라는 단어가 여기서 핵심어입니다. 이해되셨어요? 그래서 방금 우리가 여기서 주제문을 얘기했잖아요. 가장 주제문을 보면 to know something's nature, 어떤 무언가의 특징을 안다라는 것은 뭐라고 했지? 다양한 환경 속에서 이것이 어떻게 존재하고 행동하는지를 보는 거예요. 아는 거예요. 여기서 뭐라고 했냐면 이제 반대로 얘기한 거지. 그치? 올바른 특정한 환경 속에 있을 때만 이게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본다라는 건 전체적인 관점을 주지 못하겠지. 이해됐죠? 부분적인 관점밖에 못 줄 거예요. 내용 이해됐지? 다음 질문. 단어장 보세요. Dietary habit 식습관이고요. Voluntary 자발적인 별표. Status symbol 지위의 상징. Status가 지위거든. More often than not 대개. Usually 알지? Usually. Costly 값비싼이의 형용사고요. Objective는 명사일 때는 목적 목표예요. 명사일 때는 목적 목표. 형용사일 때는 객관적인이지. 그럼 목적 목표일 때는 동의어가 누가 있을까요? Goal, aim 이런 단어들이 동의어야. Goal, aim. Beyond the control of 뭐뭐의 통제에서 벗어난.
Cash crop, 황금 작물인데 황금 작물이 뭐냐면 돈이 되는 작물이에요. 돈을 벌어다 주는 작물. 그다음 raise는 타동사라고 쓰세요. 올리다, 인상하다라고 되어 있는데 기르다의 뜻도 있습니다. Foreign exchange capital, 이게 자금인데 외국 자본이에요. Divert A from B인데 별표 치고 B로부터 A를 다른 곳으로 돌리다, 뭐 전환하다 이 뜻이거든. 다른 곳으로 돌리다. Hard earned가 힘들게 번, nutritionally 영양적으로, inferior 열등한, 열등한의 반대말이 superior죠. Superior 우등한, 뛰어난. Subsistence crop이 자급용 농작물인데 자급용 농작물이 뭐냐면 우리나라한테 자급용 농작물은 뭐예요? 쌀이죠. 외국 애들한테는 밀, 빵을 만들어야 되니까 그런 거야. 자급용 농작물이라는 건 먹고 사는 작물이에요. 알겠죠? 이 지문은 별표 치시고 시험 문제 나올 가능성이 높은 지문이에요. 좋은 지문이니까. 잘 봅시다. 잘 보세요. Programs of Economic Development. 네, lead to가 나왔죠? Lead to. Lead to는 어떻게 해석하라고 했지? 내가 뭐뭐라는 결과로 이어지다. 그치? 뭐뭐라는 결과로 이어지다라고 해석하라고 했어요. 얘하고 똑같은 게 result in이라고 했고. 기억나지? 그러면 여기에 있는 주어, 이 프로그램이라는 단어가 원인이 되겠죠. 그리고 결과물이 뭔데? Changes in people's dietary habit, 식습관의 변화. 이 식습관의 변화가 바로 뭐야? 여기가 바로 결과가 되죠. 그 원인과 결과를 잘 다시 한번 따져보면 경제 발전 프로그램은 경제 발전이야. 경제 발전. 경제 발전은 뭐로 이어졌어요? 식습관의 변화로 이어졌어요. 경제 발전은 식습관의 변화로 이어졌죠. 자, 우리나라의 경우를 한번 생각해보자. 우리나라 경우. 옛날에 막 6.25 전쟁 끝나고 못 먹고 살 때, 그때는 어땠어? 못 살았을 때는. 먹을 게 없잖아. 그치? 그러다가 이제 경제가 발전하고, 경제가 발전해서 우리나라도 경제가 발전하면서 이제 어떻게 됐죠? 먹는 게 풍족해졌지. 그죠? 지금은 어때? 지금은 사람들이 뭐 하느라 난리야? 먹을 게 없어서가 난리가 아니지. 뭐가 문제야 요즘에? 과식이 문제야. 과체중이 문제고. 비만이 문제죠. 어떤 식으로든 이 경제가 발전함에 따라 식습관은 바뀌어요. 어떤 쪽으로든. 지금은 우리나라는 어느 쪽으로 바뀌고 있어? 웰빙 쪽으로, 건강을 생각하는 쪽으로 바뀌고 있어. 무조건 많이 먹자야? 아니잖아. 지금 그렇게 안 돼 있죠. 그죠? 그래서 어떤 경우에서는 these dietary changes, 이런 식습관의 변화가 뭐예요? 자발적이래요. 밑에 보면 동의어가 중요한 게 써 있는데 spontaneous라는 단어 있죠? 이게 핵심입니다. 반대말이 뭐로 돼 있죠 지금? 여기 보면 compulsory라는 단어가 있죠. 대표적인 단어예요. 서로.
이런 식습관의 변화가 매우 자발적인데 to the extent 네모 색칠해봐. 뭐뭐 할 정도로 자발적이다 라고 써 있어요. 자, 읽어볼게요. 일단 어떤 정도로? Some new food, 새로운 음식들인데 지금 컴마 컴마가 되어 있지. 그럼 이 부분은 가로쳐 보면 요가 주어인데 주어를 수식할 수 있는 뭐가 왔어? 뭐가 온 거야 이거? 분사가 왔잖아. 분사예요. 문법 조심하시고요. 왜 ing형 쓰지 않고 PP형 썼니? 응?
없어.
ing는 무슨 관계일 때?
능동관.
능동관계고 PP형은 수동관계니까 목적어가 있고 없고로 문제를 풀어야겠는데 여기 지금 등장한 단어가 누구니? Associate죠. Associate A with B가 능동인데 A와 B를 관련시키다, 연관시키다. 그럼 뭐와 연관되어 있는 음식이야? Powerful outsider거든. 강력한 외부인. 강력한 외부인과 관련되어 있는 새로운 음식들이 바로 뭐다? Status symbol, 지위의 상징이 되는 정도로까지 자발적이다라는 말을 했는데 되게 어려워 보이죠? 이런 거예요. 보세요. 자, 우리나라는 경제가 발전하면서 뭘 먹고 살았지? 쌀밥 먹고 살았어요. 쌀밥 먹고 살았는데, 자, 유중이가 얘가 유학을 갔다 왔네? 미국으로. 우리나라는 미국의 동경의 대상이었잖아, 그때는. 그지? 야, 미국 애들은 뭐 먹고 살아? 그러니까, 아, 얘네들은 아침에 빵을 먹어. 쌀밥을 안 먹어, 얘들은. 야, 그러면 선진국에 있는 애들은 빵을 먹는구나. 토스트라는 걸 먹어. 잼을 발라 먹는데, 그 전에 우리나라가 토스트에 빵에다 잼 발라 먹는 게 있었을까? 없었을 거예요. 그치? 혹은 얘네들은 또 뭐도 먹냐 그러니까 얘네들은 우유에다가 시리얼이라는 걸 타 먹어 라고 한단 말이야. 얘가 유학을 갔다 오니까. 근데 동경의 대상이지. 동경의 대상이잖아. 그러면 쌀밥이나 뭐 이런 잡곡밥을 먹어서 우리나라는. 근데 건강성으로 보면 뭐가 더 좋은 거야? 밥이 좋은 거거든. 밥이 좋은 거야 원래. 근데 네가 얘를 보니까 얘가 부러워. 심지어 얘가 부잣집 아들놈이야. 미안하지만 너가 가난한 집의 아들이라 쳐봐. 너는 가난한 집의 아들이라서 보리밥을 먹는데, 잡곡밥을 먹는데 얘는 토스트를 먹어. 시리얼을 먹어. 그럼 너는 얘가 어때 이제? 얘가 먹는 게 부럽지. 근데 얘처럼 잘 살 수는 없으니까 얘가 먹는 거라도 따라 먹고 싶어. 그럼 마치 내가 뭐가 된 것처럼, 나도 쟤처럼 사는 것처럼. 그런 게 많아요. 지금 현재도 내가 지금 극단적인 예를 좀 들었지만 예를 이런 거야. 너네가 아주 가끔씩 값비싼 fancy 레스토랑, 값비싼 고급 레스토랑에 가서 밥을 먹어요. 어떤 기분을 들지? 최대한 누리고 싶지 뭔가 있는 것처럼. 갑자기 자신의 지위가 상승한 것처럼 느껴지고. 이해돼?
그러니까 사람들은 어떤 음식, 특정한 음식을 뭐라고 결부지어? 뭐하고 연관지어? 지위. 저건 지위의 상징이야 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특히 어떤 대상? 동명의 대상. 이게 동명의 대상이지. 강력한 외부. 조선시대 사람들한테 미국 애들이 먹는 음식은 얼마나 동명의 대상이었겠어. 그죠? 그래서 다시 한번 주어보면 강력한 외부인들과 관련되었던 연관지어졌었던 음식들이 바로 뭐였다? 지위의 상징이 되어지는 정도로 자발적이었다. 야, 나도 저거 먹을래 할 거 아니야. 나도 얘처럼 빵에다가 토스트에다가 잼 발라 먹을래 라고 할 거 아니에요, 네가. 이해됐지? 그래서 자발적이라는 표현이 나온 거야. 우리도 이제 저 서양 애들처럼 서양화 식습관을 서양화하자. 그래서 쌀 소비가 이제 점점 줄어. 쌀이 넘쳐나. 그지? 그래서 빵을 먹기 시작하고 빵집 잘 되더라, 파리바게뜨. 빵 싹 팔리잖아. 왜 그랬어? 이거거든. 이거예요. 그 다음, 하지만 more often than not, 대개, 보통 대개는 이 식습관의 변화죠. 식습관이 바뀌어요. 근데 뭐 때문에 바뀌냐? 이게 원인이지. 왜 바뀌어? 주어인데 뭐의 수식을 받았어? 분사의 수식을 받았으니까 우리